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를 위해 기도시키는 겁니다. 근데 거기다가 말이죠. 엉뚱한 자기 말을 갖다 퍼붓는 겁니다. 대체부터 시작해가지고 요한계시록이 끝나면 여러분 15분씩 걸려요. 누가 여러분 공예배에 15분씩 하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3분. 저는 3분 정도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거기서 한 5분. 5분 너무 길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무거운 짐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 앞에 다 사함받게 하시고, 그렇게 여러분 간단 명료하면서 분명하게 우리 주님 가르치신 그 기도대로 하면 됩니다.
아멘.
거기 뭐 미사 어구도 쓸 것도 없고 유창한 언어도 쓸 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정직하게 진솔하게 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저녁은 지금이 깨어 정신을 차려야 될 때가 됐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워서 깨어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깨어 정신을 차리고. 지금은 자다가도 깰 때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럼 하루를 줬는데 하루 준 시간에 여러분 전부 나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기도 한마디 안 한다면 이건 해도 해도 내가 보기엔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노닥거리는 거는 몇 시간씩 하는데 전화 붙들고는 몇 시간 하고 어? 유튜브로 게임은 몇 시간씩 하는데 어떻게 여러분 하루 종일 예수의 이름 한 번도 안 부릅니까? 어떻게 밥 먹을 때, 잠잘 때, 출근할 때, 그래도 여러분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난리 속에서 여러분 한꺼번에 들이닥친 이 재난 속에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위험 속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눈 뜨고도 코베갈 세상이고 언제 치고 들어올지. 여러분, 제가 오늘 낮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참 잘 살아. 나는 깨끗해. 나는 남에게 욕도 안 하고 해도 안 끼치고, 나는 참 선하게 살아. 맞습니다. 그렇게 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산다고 해서 안전합니까? 안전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전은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더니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가 진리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한 거지 어디가 안전합니까? 지금 병은 어떻고요? 얼마나 많은 질병들이 쏟아져 나오는지. 그리고 그 유명한 분이 갑자기 간암 말기가 됐어요. 그렇게도 잘 나가는 사람이 혈액암이 왔어요. 그렇게도 여러분 대단한 사람이 직장암이 왔어요. 직장암 말기요. 그렇게도 여러분 잘 나가던 사람이 췌장암이 왔어요. 말기요. 임파선을 타고 퍼졌대요. 그래서 2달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60대요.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저거는 나하고 관계가 없지. 남의 얘기로 제발 걸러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그날이 도적같이 오니 준비하고
아멘.
그래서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아멘.
깨어 있으면 도적이 여러분 구멍을 뚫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가 무장하고 있으면 왔다가도 도망간다 그랬어요.
아멘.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질병과 어두움과 귀신과 악한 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내가 무장할 때. 근데 나는 무장해제가 됐다 이 말이야. 이제는 다 손 풀어지듯이 다 나와버렸어. 늙은 노인이 돼버렸어. <clears throat> 자, 찬양 없어, 기도 없어, 예배 없어, 새벽 기도 없어, 수요 기도 없어, 금요 기도 없어, 여러분 개인 기도 없어, 다 나와버렸어. 뭐 제9시 기도 시간도 없어. 하나님 아시잖아요. 내 마음 아시잖아요. 저 기도하고 있어요. 항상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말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말은 누워서 침을 뱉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성경을 보니까 아버지 앞에 옷을 찢지 않고 가슴을 찢으며 통회하고 자복하고 내가 눈물병에 눈물을 담을 정도로 주야로 내 눈물이 침식이 될 정도로 그렇게 울부짖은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다윗입니다. 정말로 다윗만큼 그렇게 부르짖은 왕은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 아비 다윗의 위를 쫓지 아니하고, 그래도 아버지보다 나아야 될 게 자식 아닙니까?
아멘.
저는 우리 아들 요새 모바일 결혼 첨첨을 보내면서 <clears throat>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똑같이 듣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압니까? 이야, 아들 잘생겼다.
야, 아들 진짜 잘났네. 또 제가 가까운 목사님 아버지보다 훨씬 낫네. 근데 내가 기분 나쁠까 좋을까요? 시작.
좋아요.
엄청 좋습니다. 아버지보다 낫던데. 근데 더군다나 목사네. 여러분, 어찌 아버지보다 나아야 안 되겠습니까? 한번 우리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러나 애비보다는 나아야 될 거 아닙니까? 더 열심히고 더 부지런하고 더 깨어있고 더 연구하고 더 노력하고 더 여러분 기도하고, 오히려 아빠 새벽 기도야. 그런 얘기할 때 그렇게 기분 좋습니다. 아유, 내가 야 깜빡했다 야. 너무 잤다 야. 큰일 났다. 그럴 때 속으로는요 흐뭇합니다. 오늘은 야, 어디 니 그렇게 헌금을 많이 했네. 우리 희찬이가 아빠 마이너스 카드에 400만 원이 부족한데 독일 가면서 그 400만 원 그 마이너스 카드를 지가 갚아주고 갔어요. 여러분, 그럴 때 부모는 마음이 아립니다. 고마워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끝까지 부탁하신 말씀이 뭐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기다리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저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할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며 하늘 문이 열리며 하늘의 주의 영이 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운이 아니고는 예수는 믿기 힘든 겁니다. 이 기운이 있기 때문에 기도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없이 기도하려고 하니까 억지 춘향입니다. 율법은 한계가 있는 겁니다. 체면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얼마만큼 하다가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시험 들 수도 있고요. 왜? 이 기운이 오지 않으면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삐집니다. 마음 감정 상합니다. 마음이 돌아섭니다. 원수 맺습니다. 자꾸 미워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무너져 버려요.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시험이 없도록 기도하라고 하신 게 아니고 시험을 내가 다 막아주마 그렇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유혹의 시험, 물질의 시험, 사람의 시험, 여러분 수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기도 없이는 여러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집니다. 진다는 것은 종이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을 안 따르고 저 말을 따른다 이 말입니다. 이런 진리를 깨달은 한 선지자가 우리에게 쓴 말씀이 있습니다. 요거 하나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입니다. 1, 2, 3이라고 읽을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한번 따라해보면 진실이 섬기라.
진실이 섬기라.
오늘 여러분 진심으로 들으십시오.
아멘.
응? 아니 오늘 또 잔소리 하네. 오늘도 뭐 설교하고. 여러분, 인생을 그런 식으로 살면 참 실패작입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기도 못해놓고 큰 소리 친다면 모르겠어요. 사람에게는 큰 소리 치면 이길지 모르지만은, 응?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 응? 나도 그렇게 열심히 기도할 때가 있었어. 응? 기도 조금 한다고 되게 그러네. <laughs> 여러분, 그렇게 큰 소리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실이 섬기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요새 당신 변화됐네. 기회 때마다 기도하네.
주여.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애들 위해 더 기도합시다. 나는 그 새끼 꼴도 보기 싫어. 저거 뭐 인간 되기 텄어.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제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제가 기도도 해야지요. 그래도 될까 말까인데. 아까 조금 전에 넋놓듯이 손 놔버렸어? 그날이 오는데. 너 기도 안 하면 오는데. 무섭게 오는데. 순식간에 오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채찍을 다한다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오늘 정신 차리고 그랬잖아. 그래도 정신 못 차려?
주여.
그 정도 되면 안 돼. 그 영혼이 너무 무감각해진 거야. 깨어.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지. 우리 2023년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게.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